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8월 응용반 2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자, 그럼 이번 응용반에서는 무엇을 배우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참고로 자바스크립트나 jQuery 같은 경우에는 스펙과 활용도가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현재 주어진 시간만으로는 깊게 배우시긴 힘드실 겁니다. Frontend 개발자나 순수하게 자바스크립트만 공부하시는 분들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강의입니다. 그리고 제가 20여 년 동안 쌓은 노하우를 담은 코딩 공략집을 함께 드리고요. 그리고 교재 2권도 함께 드리게 됩니다. 응용반은 이런 분들이 들으시면 좋습니다. 이번 오프라인 강의는 8월 22일 토요일을 시작으로 총 7주 동안 진행이 되고요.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까지 총 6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강의는 강남에 있는 스터디룸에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개인 노트북을 꼭 지참하셔야 됩니다. 인원은 단 10명만 모집하게 됩니다. 8월 14일까지 여유있게 모집하니까요. 고민하시고 이것저것 따져보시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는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리베하얀을 검색하셔서 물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커리큘럼은 아래에 있는 링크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8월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